네, 반갑습니다. 기사친구의 대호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1회 기출문제의 11회 부분을 보시게 될 텐데요. 자, 우리가 이번 시간 말고 바로 이전 시간에 10회 모의고사까지 해서 사실상 제가 사무자동화 실기에 나오는 모든 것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10회까지만 공부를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 합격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실기 역사가 최대한 가까운 데로 돌아간다면 2000년대 초중반부터 시작해서 현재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고 있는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 형태로 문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제가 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수업했던 이제 1회부터 이제 10회까지 모의고사는 최근 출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2000년대 후반부터 또 2010년대 초반까지, 초중반까지 형태의 문제를 기본적으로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는데, 최근 기출문제에서는 2000년대 이 초반의 문제가 가끔씩 등장하는 경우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자, 그러면 사실상 그 난이도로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2010년대 초중반 이때의 난이도하고 2000년대 이 초중반의 난이도하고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최근 이 문제가 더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많은 변화가, 시대적인 변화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초심을 잃지 말자 뭐 이런 말도 있듯이 어렵게 어렵게 공부를 해왔는데 오히려 2000년대 초중반의 형태의 아주 쉬운 문제가 나오니까 오히려 더 학생들이 당황해서 문제를 제대로 못 푸는 그런 경우가 종종 소리 소문에 의해서 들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11회는 편안한 마음으로 2000년대 초중반에 실제로 기출되었던 문제를 제가 가지고 와서 여러분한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같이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이렇게 쉽게 출제됐을 때는 오히려 더 아, 이렇게 쉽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을 더 가지고 천천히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가는 시간으로 만들어 주시길 바라요. 사실 엑셀보다는 액세스 부분에서 제가 2000년대 초반 문제를 가져온 이유가 엑셀보다는 액세스에서 그 이유가 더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 액세스의 2000년대 초중반 문제를 풀면서 그 해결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엑셀 문제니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1회부터 10회까지 열심히 잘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우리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죠. 자, 월급여 수령액. 자, 저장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지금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10회까지 모의고사를 쭉 풀어 오셨다면 저장하고 어떻게 진행하는지는 앞서 다 우리가 반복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지금은 문제풀이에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서명 입력하고요. 자, 성명, 그 다음에 본봉, 자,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성별, 수당, 세금, 수령액. 됐습니까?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하도록 하죠. 자, 영업부, 생산부, 생관리부, 영기술부, 그 다음에 생, 생, 관, 기, 영, 관, 기. 네, 좋습니다. 자, 성명 입력하도록 하죠. 강민복, 김두수, 김석수, 모라나, 박설매, 오유미, 이은영, 이하나, 임선향, 장산맥, 전일권, 표산의 하선정. 네, 좋습니다. 자, 본봉 숫자 오타가 생기지 않도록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1108000. 자, 데이터에 콤마가 있다고 해서 콤마를 직접 입력하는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우린 콤마를 자동으로 입력할 수 있으니까. 1720000, 2065000, 1335000, 1000000, 1505000, 769000, 95000, 네, 95만원, 165만원, 175, 126, 652, 000, 710, 네, 710, 000. 네, 좋습니다. 자, 성별. 자, 성별은 여기서 입력을 하는 게 아니겠죠. 자, 문제에서 오른쪽에 성별이 나왔다는 얘기는 성별은 뭐 남자 아니면 여자를 입력하는 거니까 102로 입력이 될 이유가 없겠죠. 자, 이쪽에서 성별 필드를 따로 하나 만들고요. 성별, 그 다음에 1, 1, 1, 0, 네, 1, 1, 1, 0. 네, 맞습니까? 네. 문제를 풀면서 제가 타이핑할 때 사용되는 오타는 여러분이 너그러이 이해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는 성별이 아니고요. 네. 직급도 여기 없죠. 자, 직급도 오른쪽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직급, 대리, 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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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 대리, 과, 사원. 네, 좋습니다. 호봉도 오른쪽에 입력해야 되겠네요. 자, 호봉, 호봉, 자, 16, 26, 30, 21, 15, 23, 8, 14, 27, 18, 20, 6, 7. 됐나요? 좋아요. 자, 다 입력이 됐겠죠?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다 입력하고 난 다음에, 제가 지금 부가적인 설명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1회부터 10회까지 문제풀이를 저와 같이 훈련을 충분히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 11회로 바로 들어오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뭐 설명이 왜 이렇게 뭐 간단해? 자세히 설명을 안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1회부터 10회까지를 모두 다 따라오신 분을 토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나 오해를 하실까봐. 자, 성별은 자, 문제에서 if 만약에 자, 얘가 그죠? 얘가 얼마면 1이면, 자, 1이면 뭐라 했다? 1이면 남성. 자, 그렇지 않으면 여성이 되겠네요. 괄호 닫고 엔터 좋습니다. 자, 그대로 1이면 남성인데요. 자, F4 1이면 남성, 2면 여성인데 아, 여기에 따옴표가 붙어 있으면 안 되죠? 네, 좋습니다. 자, 숫자만 들어있기 때문에 따옴표를 붙이는 거 아닙니다. 자, 그대로 드래그해서 자, 1이면 남성, 2면 여성으로 다 입력이 됐죠? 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은 어느 부분을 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별이 자, 1이면 남성, 0이면 여성으로 계산한다를 if문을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마쳤고요. 자, 화면을 조금 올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당 계산해야 되겠네요. 자, 수당은 직급수당 플러스 호봉수당으로 하는데 여기서 는 하고 난 다음에 직급수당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호봉수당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자, 수당 부분에서 우리가 한꺼번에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을 통해서 if 자, 조금 길어질 겁니다. 자, 만약에 자, if 화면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자, 화면을 스크롤해서 조금 줄여서 오른쪽에 있는 이 호봉과 직급이 좀 보이게끔 제가 줄였습니다. 자는 if 만약에 자, 문제에서 직급이 부장이면 50만원, 직급 얘가 자, equal 자, 뭐라고? 따옴표에서 부장이면 5 하나 둘 셋 넷 다섯 50만원. 그렇지 않으면 다시 if 자, 또 한번 직급을 클릭하셔서 자, 직급이 이번에는 따옴표에서 과장이면 그 다음에 40만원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시 한번 if 자, 또 한번 직급이 자, equal 자, 이번에는 자, 대리죠? 대리면 콤마 얼마? 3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는 다 사원이죠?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하고 괄호하고 엔터를 치면요. 자, 치면 제가 괄호를 하나 잘못 닫았네요. 그죠? 괄호를 몇 개 닫아야 됩니까? 그죠? if 개수만큼 닫아야 되죠? 자, 그런데 얘라고 누르면 알아서 괄호를 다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결국 얘는 뭡니까? 그죠? 얘는 무슨 수당? 직급수당이 되겠죠? 문제는 직급수당에다가 호봉수당을 더하라 그랬죠? 자, 호봉수당을 이 뒤쪽에서 더해줍니다. 자, 더하기. 다시 한번 if.
If. 자, 만약에, 자, 이번에 호봉이죠. 자, 호봉 어딥니까? 이게 K4셀인데 클릭이 지금 안 되니까 오른쪽으로 한번 클릭했다가 다시 한번 화살표 키로 왼쪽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자, K4 equal K4가 이번에 얼마면, 자, 문제에서, 자, 호봉수가 22 이상이면 50만원이죠. 자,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호봉이 크거나 같다 22 이상이면 컴마 찍고 얼마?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컴마 찍고 다시 한번 if. 자, 다시 한번 K4죠. 자, K4가 찍히지가 않으니까 아무 때나 클릭해서 화살표 키로 그 위치를 옮겨주시면 돼요. 아니면 K4를 직접 쓰셔도 되고요. 크거나 같다 얼마? 15 이상 22 미만이니까 15 이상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콤마 찍고 이번에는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콤마. 제가 이제 40만을 입력할 때 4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는 거 있죠. 그거 그대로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0 하나 빠뜨리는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if. 자, 이번에는 K4 바로 쓰겠습니다. K4가 크거나 같다. 얼마? 10 이상, 그죠? 10 이상 15 미만이니까 10 이상이면 컴마 찍고 33, 하나, 둘, 셋, 넷, 다. 나머지는 전부 다 사원이죠? 10 미만이죠? 하나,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if 괄호 개수만큼 하나, 둘, 셋 닫아주시고 엔터. 어떻습니까? 자, 사실은요. 자, 이 부분에서, 자, 계산식을 쭉 보시면 플러스를 기준으로 좌측에 있는 이 부분이 직급수당이 되겠고, 플러스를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이 부분이 호봉수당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길게 쓰기 귀찮으시면 오른쪽에다가 여기다가 직급수당 따로 하나 만드시고, 그죠? 직급수당 따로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호봉수당 따로 만들어서 여기 if문으로 다 계산하시고, 여기 if문으로 또 다 계산하셔서 이쪽에서 계산할 때는 는 하고 난 다음에 L4셀 플러스 M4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셀에서 한 번에 해결을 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까만색 십자가 만들어서 아래쪽에 채우기 핸들 쭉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금 계산합니다. 자, 세금은 본봉 플러스 수당 곱하기 9%입니다. 자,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함께 적어주는 버릇을 들여놓으세요. 괄호의 의미가 없다 하더라도 의미가 있는 경우에 답이 틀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건 의미가 있죠. 본봉 플러스 수당 괄호 닫고, 자, 곱하기 9%니까 0.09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9%라고 직접 입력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런데 우리는 액세스를 같이 하기 때문에 액세스에서는 퍼센트 계산이 안 됩니다. 반드시 소수로 고쳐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액세스를 위해서 버릇을 이렇게 들여두는 게 좋다고 앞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엔터. 자, 세금이 162,720원이죠. 자, 드래그해서 나머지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 자, 수령액은요, 본봉 플러스 수당 빼기 세금이 되겠네요. 자, 는 하시고 괄호 열고, 자, 본봉 플러스 수당 괄호 닫고 마이너스 세금 엔터. 자, 답이 나왔고요. 자, 까만 십자가에서 채우기 핸들. 자, 좋습니다. 정답이 다 나왔죠? 자, 이제 모든 계산이 끝났어요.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합계와 평균을 계산하면 되겠죠? 자, 합계를 이쪽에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평균. 됐나요? 자, 답은 5, 6, 7번, 그러니까 5번, 5번, 6번 부분에서 정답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수당, 세금, 수령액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서 합계니까 는하고 sum 이용해서 전체를 블럭 지정해서 괄호 닫고 엔터. 자, 이 부분은 average, average 사용하셔서 전체를 블럭 지정할 때 여기까지 하는 거 아니라는 거, 그죠? 여기까지입니다. 자, 괄호 닫고 엔터. 자, 그리고 까만색 십자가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그 다음에 까만색 십자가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자, 어떻습니까? 자, 어떻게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2000년대 초중반에는 이 계산 자체가 여기까지 끝이었어요. 그렇죠? 너무 쉽지 않았습니까? 최근 여러분들이 문제 푸시는 데 있어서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형태의 함수 사용법이 문제가 나오고, 그리고 이 많은 함수 사용 중에서 어느 한 함수는 맨 아래쪽에 함수식 자체를 입력을 해야 되는 경우까지 있는데, 최근 발표된 큐넷 공단의 그 공지사항에 보면 엑셀 문제에서 실격 처리 당하는 부분이 있죠. 엑셀 문제에서 실격 처리 당하는 부분은 어느 한 수식을 여기다가 수식을 그대로 복사를 했을 때 이 수식을 복사하지 않으면 실격 처리를 하겠다라고 공지를 했었어요. 자, 우리는 1회부터 10회까지 쭉 따라오면서 자, 수식 만들어서 수식 복사하는 방법까지 충분히 우리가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 수식에 약간의 오류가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수식을 복사하라는 거, 이거 안 하면 실격 처리된다는 공지가 있었으니까, 자, 그 공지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이제 공지사항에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지만, 엑셀에서 가장 주의사항은 수동으로 계산하든 뭐 어떻게 하든 간에, 그러니까 1강부터 10강까지 들어보신 분은 알아요. 그죠? 어떻게 하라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반드시 수식 복사하는 거 빼놓지 않도록 해 주시고요. 그 수식을 복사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그 수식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격 처리를 하겠다 이 말인데, 사실 뭐 그 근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단 측에서 그렇게 발표를 하더라도 실제로 수식을 입력을 했는데 틀렸는데 감점 처리돼서 합격한 경우가 무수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은 제가 가볍게 들으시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제 1강부터 10강까지 얘기했던 부분을 여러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엑셀에서 차트 만들 때 차트가 주어진 범위를 제대로 잡지 않고 만들었을 경우에는 실격하겠다라고 그건 확실히 공지를 했죠.
우리 그 공지사항을 제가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 잠깐 볼까요? 자, 이 부분이 이제 그 한국산업인력공단 측에서 다음과 같은 실격 사유를 집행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웃기죠. 고객 만족과 공정한 시험 진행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말이 저 같은 쌤들 때문에 프린트에서만 그 채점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함수를 쓰든 안 쓰든 정답만 가져오면 된다라는 부분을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공단 측에서 제 강의를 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수식을 이제 그 전부 다 쓰게끔 해서 그 채점하기는 힘드니까 어느 한 수식을 가지고 채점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문제가 이제 변경돼 오게 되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또 제가 그렇다고 해서 그걸 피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 엑셀 부분에서 이제 지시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 작업표에서 수식 기재란에 수식을 작성치 않은 경우에 채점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이 말하고요. 그래프 작업할 때 이 데이터 영역 그 범위 설정 오류로 그래프의 과제 요구 사항과 맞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범위 설정을 똑바로 하라는 얘기예요. 범위 설정. 이따가 그래프 같이 해보겠지만 범위 설정을 똑바로 하고 수식 기재란에 수식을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된다 이 얘기인데요. 자, 이걸 한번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합계 수식을 이 아래쪽에다가 입력을 하라고 했을 때 합계 수식 같은 경우에 자, 이게 합계입니다. 그죠? 이 합계 수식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우리가 이 아래쪽에 더블 클릭해서 작은 따옴표 넣고 컨트롤 V에서 이 합계 수식을 이렇게 복사해 넣었잖아요. 근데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단 말이죠. 그 실수한다는 자체가 뭐냐면 이 합계 수식 자체가 이렇게 합계를 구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범위 지정을 조금 잘못하셔가지고 합계를 여기까지만 했다고 칩시다. 그럼 이 셀 주소가 25인데 여기 복사했으니까 25로 복사가 됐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거를 실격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는 실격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이 함수를 못 쓴 게 아니라 이 함수를 쓰다가 범위 설정 잘못 때문에 답이 틀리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건 실격 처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어떤 함수를 썼을 때 이 함수를 그대로 복사를 하는 것까지 좋은데 답이 틀린 부분은 감점이라는 거, 그렇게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내가 이거 하니까 아무래도 답이 안 나와. 답이 틀렸어. 나는 sum이라는 함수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그죠? 그래서 답이 틀렸어. 그러면 sum에다가 여기다가 뭐 어떻게 했나 그랬어요. 뭐 예를 들어서 blah blah A, 내가 잘 몰랐어. A1, A2, 그죠? 다시 뭐 A1, A2, A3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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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괄호 닫고 엔터를 쳐갖고 이렇게 수식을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감독위원회 보고 아 이게 뭐 도대체 함수를 이렇게 써놨지? 이게 실격이야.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안 쓰면 공단 측에서 지시했기 때문에 실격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함수를 제대로 못 썼지만 그 함수명을 이용해서 블라 블라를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감점이 적용이 되지 실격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 어떤 수를 써서라도 물론 여러분들이 본강 1강부터 10강까지 다 들으면 함수 못 쓰는 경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죠? 대충대충 공부해서 시험 치러 갔는데 까마득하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난다. 그럴 경우에 문제 지시사항에 sum 함수 작성 방법을 여기다가 기재를 하라 그러면 열심히 하다가 만약에 실수를 했거나 함수를 제대로 못 써서 답이 엉망으로 나왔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 엉망으로 나온 그 함수식을 반드시 여기다 기재를 한다면 나머지가 다 all perfect 하다 그러면 충분히 합격 가능성 있다는 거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 부분을 우리가 다 만들었고요. 자, 이제 꾸미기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이런 형태의 문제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2000년대 초중반 때는 이렇게 문제가 쉬웠다는 얘기입니다. 자, 표부터 만들까요? 자, 전체 블럭 지정해서 테두리, 자, 모든 테두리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제목은 문제 지시사항이 우리가 있지만 보면 이제 18에서 20포인트 크기로 하고 글꼴 설치는 임의 선정으로 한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제 감각대로 <laughs> 한번 진행해 보죠. 자, 글자 진하게 한번 하고 한 18포인트 정도로 키우고 전체 병합 후 가운데 맞춤 하고요. 자, 밑줄도 꺼줄게요. 밑줄 끄란 말 없는데 왜 껐습니까? 하지 마세요. 그냥 제가 예쁘게 꾸며보는 겁니다. 자, 전체 블럭 지정해서 가운데 맞춤 한번 해주고, 자, 이 부분은 돈이니까 원화 표시 붙여주고요. 나머지 수당, 세금, 수령액도 전부 다 돈이니까 원화 표시 다 붙이겠습니다. 원화 표시를 붙이면 천단위 콤마도 자동으로 찍히니까. 문제에 보면 이게 병합된 부분 없다, 그죠? 병합 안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병합된 자체가 없으니까. 아, 요 부분은 병합이 돼 있네요. 그쵸? 자, 병합을 하고요. 자, 요 부분 병합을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어서 내려와서, 자, 빼먹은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고, 지금은 이제 전반적인 어떤 그 흐름을 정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2005년도 형태, 그러니까 2000년대 초중반 형태의 문제를 가져다가 연습 삼아 풀어보는 거니까 일일이 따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프 보도록 하죠. 자, 그래프는 문제에서 이제 수령액과 세금, 그리고 이제 수령액의 최대값이 표시되도록 하라. 그래프 형태가 수령액과 세금입니다. 자, 수령액과 세금 이거 두 개죠. 그리고 X축의 제목은 성명, Y축의 제목은 금액이니까 조건은 뭡니까? 월급여 수령액의 성별이 남성 직원이죠. 그 남성 직원. 그러면 정렬은 해야 된다, 그죠? 정렬은 빼먹고 와버렸네요, 그죠? 자, 정렬은 여기에 성별의 오름차순으로 하고 성별이 같으면 성명의 오름차순 한다. 자, 정렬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합계 라인 빼고요. 자, 이렇게 반드시 블럭 지정해야 되죠. 자, 데이터 메뉴에 자, 정렬로 가셔서 내 데이터 머리글 표시하시고, 자, 정렬 기준은 성별 오름차순, 그리고 기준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다음 기준은 성명이 같을 경우에는 성명으로, 성별이 같을 경우에는 성명 오름차순 확인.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남성은 남성끼리 만들어졌으니까, 자, 성명 나와야 되니까 성명 전체 블럭 지정하고, 그죠? 자, 제목이 성명이고, 그 다음에 수령액과 세금이니까 수령액과 세금을 이렇게 남성 부분까지 블럭 지정합니다. 자, 이렇게 블럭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삽입 메뉴에 세로 막대형 클릭해서 첫 번째 거 선택하면, 자, 이렇게 그래프가 딱 나오는데, 문제에서 아까 그 지시사항 다시 한번 보면 이 부분을 말을 한 거예요. 데이터 영역 설정 오류로 인해서 요구사항과 맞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그래프 만들 때 범위 지정 잘못하면 실격 처리하겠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다시 보죠. 자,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대로 범위 설정을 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범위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프가 엉망으로 나오면 실격 처리할 수 있다, 이 얘기니까 범위 설정하는 거는 1회부터 10회까지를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정리되시죠? 자, 좋아요. 자, 이 전체 크기를 이렇게 맞춰 볼게요. 자, 전체 크기를 표 크기만큼, 자, 맞춘 다음에 그대로 표 밑에 한 줄 띄워서 그래프를 내립니다. 자, 좋아요. 자, 그래프를 이제 하라는 부분이 이제 수령액은 묶은 세로 막대형. 어느 게 수령액입니까? 그쵸? 이 자주색입니까? 밤색이 수령액이죠. 묶은 세로 형태 맞고. 자, 세금은 데이터 표식 있는 꺾은 선이니까 이 파란색이 세금이죠. 자, 이 세금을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그죠? 이거, 그죠? 묶은 세로 막대형 선택한 다음에 확인. 자, 이렇게 만들어 주란 얘기입니다. 자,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래프의 제목 입력해야 되겠죠? 자, 그래프의 제목을 위해서, 자, 레이아웃 메뉴에 가셔서, 자, 차트의 제목 클릭하셔서, 자, 차트 제목은 차트 위쪽이 제일 좋으니까 차트 위쪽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차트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 자, 문제 차트 제목은 남성 직원 급여 수령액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문제에서 얘기한 대로 전체 블럭 지정하셔서 표 크기랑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18포인트 그대로 돼 있고요. 자, 밑줄 하나 꺼주시면 좋겠네요. 확대 출력 밑줄. 됐죠? 그 다음에 축 제목 역시 레이아웃 메뉴로 가셔서 축 제목. 자, 기본 가로 축 제목, 축 아래 제목에서 아래쪽은 이름이죠. 이름. 성명이죠. 성명. 자, 성명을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축 제목에서 기본 세로 축 제목에 세로 제목을 선택하셔서, 자, 이 부분에다가 세로 제목은 금액이 되겠네요. 금액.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X축 눈금 단위. 자, 눈금 단위, 눈금을 더블 클릭하셔서 자, 오른쪽 단추 눌러서 눈금 축 서식으로 가죠. 축 서식으로 가서 자, 축 서식 메뉴가 뜨면은요, 고정 부분에서 눈금 단위, Y축 눈금 단위가 50만이 되겠고요. 그러면 주 단위가 50만, 50만 돼 있으니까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최소값은 0입니다. 최소값은 0 그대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최대값은 300만이네요. 그럼 최대값을 가면 300만. 이것도 3 곱하기 3.0 곱하기 10의 6승이니까 이거 300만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대로 다 돼 있으니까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고정으로 바꿔주시는 거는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그래프를 늘리거나 줄이면 이 값이 자동으로 돼 있으면 자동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죠? 3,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 얘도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자동은 그래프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임의로 늘리거나 줄이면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 수치가. 근데 고정으로 바꿔놓으시게 되면 늘리거나 줄이더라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지시가 이렇게 돼 있다면 고정으로 해서 바꿔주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 다음에 범례는 수령액 세금. 범례는 수령액 세금으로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그죠? 그대로 두시면 되는데 이 범례 위치가 그래프의 아래쪽에 표시라고 돼 있죠. 자, 역시 레이아웃 가셔서, 그죠? 범례를 선택하셔서 범례를 아래쪽에 범례 표시로 바꿔주시면 범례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자, 출면 크기는 A4 용지 2분의 1장 범위니까 차트의 크기와 똑같이 해서 아래쪽에 내렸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된 것 같아요. 혹시나 빠진 부분이 있으면 그거는 참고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엑셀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인쇄 부분 전체 블럭 지정하셔서, 자, 인쇄로 갑니다. 자, 인쇄로 가셔서 인쇄 버튼 클릭하셔서 선택 영역을 미리 보기를 하셔서, 선택 영역 미리 보기 하셔서 페이지 설정에서 자동 맞춤에 여백은 위쪽 여백 감도기준이 지시한 형태로 한 6cm 정도, 페이지 세로 가로 세로 둘 다 맞춤을 하시고요. 그대로 확인 한번 눌러보세요. 자, 눌러보니까 뭐 깔끔하게 괜찮게 나왔죠? 그죠? 이렇게. 자, 확대를 시켜서 잘린 부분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엑셀 문제 뭐 큰 어려움 없이 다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정답 파일 제가 저장을 해서 여러분 그 강의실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일단 바탕화면에 저장을 할게요. 자, 바탕화면에 기출 10회라고 10회 엑셀이라고 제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문제 파일과, 자, 여러분 보시는 이 문제 파일과 그리고 이 결과 파일을 제가 강의실에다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너무너무 쉽게 진행이 됐는데 여러분 그냥 몸풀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사무자동화산업기사가 2000년대 초반부터 여러분이 지금 치고 있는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기 시작을 해서, 자, 지금 현재 2000년대 중후반을 달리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자, 중후반을 달리고 있는 입장인데 최근 2000년대 그 2010년대부터 문제를 시작을 해서 여러분한테 강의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2000년대 초중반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서 너무 쉽지만 여러분이 당황해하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서 쉬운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출 10회가 아니고 11회인데 그죠? 11회로 제가 다시 정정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기출 11회 그 액세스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 내용은 아주 쉽습니다만은 초반에는 이런 형태로도 문제가 나왔다는 걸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 대호쌤 믿고 열심히 따라오셔서 사무자동화 실기 한 번에 합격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대호쌤이었습니다.